어느 날 한 젊은 수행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아직 수행이 부족하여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납니다. 화를 내지 않으려 노력하지만 때때로 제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화를 다스릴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길을 가다가 누군가가 너에게 욕을 하며 어떻게 하겠느냐? 수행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아마 화가 나거나 속이 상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떤 선물을 누군가에게 주려 했는데 그 사람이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겠느냐? 수행자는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누군가가 너에게 욕을 하거나 화를 내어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않는다면 그 분노는 누구의 것이겠느냐? 수행자는 깜짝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그 사람의 것입니다. 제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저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눈빛으로 수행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지혜로운 사람은 남이 던진 화를 받지 않는다. 분노는 불길과 같아서 그것을 품고 있는 사람을 태우고 만다. 내가 그 불을 받지 않는다면 너는 불에 타지 않을 것이다. 수행자는 크게 깨달음을 얻고 부처님께 감사의 예를 올렸습니다. 이처럼 분노는 결국 자기 자신을 태우는 불과도 같습니다. 남이 던진 화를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화는 나를 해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실에서 이를 실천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며 부처님의 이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다음 부분에서 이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되새기며 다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하지만 화를 내지 않으려 해도 감정이 먼저 치밀어 오르는 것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때때로 아무리 참으려 해도 제 마음이 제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강가에 앉아 있다고 해보자. 맑은 물이 흐르고 있지만 갑자기 누군가가 흙탕물을 붓는다면 물은 즉시 더러워질 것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흙이 가라앉고 물은 다시 맑아진다. 마음도 이와 같으니라. 분노가 일어났을 때 억지로 참으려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두어라. 그러면 그것은 흙탕물처럼 가라앉을 것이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비유를 듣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세존이시여, 저는 분노가 일어날 때 그것이 저 자신인지 아니면 단순한 감정인지조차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빙그레 웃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내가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이 다가와 내게 불길한 예언을 한다면 너는 그것을 믿겠느냐? 수행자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지 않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면 내 마음속에서 일어난 감정도 그대로 믿지 말라. 화가 나면 아, 지금 화가 나는구나 하고 바라보아라. 그러나 그것이 너라고 착각하지 말라. 마치 지나가는 구름과 같다고 생각하라. 그러면 너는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될 것이다. 수행자는 깊이 깨닫고 다시 예를 올렸습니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도 여전히 마음속에 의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화가 올라올 때 그것을 나라고 여기지 않고 바라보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저를 심하게 모욕하거나 부당한 대우를 하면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오히려 바보처럼 보이지 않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수행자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너는 어떤 사람이 불 속에서 달궈진 쇠를 손에 쥐고 있으면 어떻게 될 것이라 생각하느냐? 그 사람의 손이 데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해치기 위해 그 쇠를 계속 쥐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수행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해치기도 전에 자기 손이 먼저 타버릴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분노란 바로 그러한 것이다. 내가 누군가에게 복수하고 싶거나 분노를 터뜨리고 싶어 할 때 그 불길은 먼저 너를 태운다. 지혜로운 사람은 바보처럼 보이기 위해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어리석은 사람이 화를 내므로써 스스로를 해치는 것이다. 수행자는 고개를 숙이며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렇다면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화를 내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한 그루의 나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나무를 보아라. 바람이 불어도 나무는 바람과 싸우지 않는다. 그저 흔들리다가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온다. 그러나 나무가 바람에 맞서 싸우려고 하며 가지가 부러지고 뿌리가 흔들린다. 사람이 현명하다는 것은 바람이 불 때 흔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더라도 다시 자신의 중심으로 돌아올 수 있음을 뜻한다. 수행자는 크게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다시 질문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분노가 마치 불과 같고 바람처럼 왔다가 사라지는 것임을 이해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순간적으로 화가 올라오고 그 감정이 저를 지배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더욱 지혜롭게 이 감정을 다룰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강을 건너가는데 갑자기 다른 배가 다가와 부딪혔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수행자는 대답했습니다. 배가 텅 빈 배라면 저는 화를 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 일부러 배를 조종하여 저에게 부딪혔다면 저는 분노할지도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모든 배를 빈 배로 여긴다. 누군가가 화를 내거나 너를 모욕하고 부당하게 대할 때도 그 사람 역시 빈 배와 같다고 생각하라. 그 사람은 단지 자신의 고통과 무지 속에서 그렇게 행동할 뿐이니라. 그러니 어찌 너까지 그 감정에 휘둘려야 하겠느냐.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이 깨닫고는 예를 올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 저는 다른 사람의 분노가 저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저는 그 화를 받지 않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빙그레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렇다. 남이 던지는 불덩이를 받지 않는다면 그것이 너를 태울 수는 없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새기고 다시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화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현명한 길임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화가 치밀어 오르고 감정을 다스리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하늘을 바라본 적이 있느냐? 네, 세존이시여, 하늘에는 구름이 지나가지만 하늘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너의 마음도 하늘과 같고 분노는 그 위를 스쳐 가는 구름과 같다. 구름이 온다고 하늘이 사라지느냐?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그러니 내 마음의 분노가 찾아온다고 해서 그것이 너의 본질이 되는 것은 아니다. 다만 그것을 지나가는 구름처럼 바라보면 된다. 화가 날 때 지금 화가 나는구나 라고 깨닫고 그것이 지나갈 때까지 바라보라. 그러면 그 감정은 사라지고 너는 다시 본래의 맑은 마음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수행자는 고개를 깊이 숙이며 감탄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 저는 분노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저 바라보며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화를 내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이런 뜻이군요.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웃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를 다스리는 것은 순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마침내 너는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처럼, 하늘을 스치는 구름을 바라보는 하늘처럼 너의 본래 자리에서 평온을 유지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러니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거라. 수행자는 깊이 감사하며 다시 예를 올렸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감정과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분노는 강렬한 감정이며 쉽게 우리를 지배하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분노는 결국 나를 태우는 불길과 같으며 내가 받아들이지 않으며 그것은 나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화가 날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그것을 그저 지나가는 감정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더욱 지혜롭고 평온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도 화가 나는 순간이 온다면 이것은 나의 감정이 아니라 지나가는 구름일 뿐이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분노의 불길에서 한 걸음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평온과 지혜가 늘 함께하길 바랍니다.